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셋째 주 시정뉴스 이인화입니다. 학생들이 주도한 충남 최초의 독립만세운동인 당진 면천보통학교 삼십 학생 만세운동이 올해 백 주년을 맞은 가운데 당진 옛 면천초등학교에서 재현됐습니다. 이날 재현 행사에는 많은 시민들과 학생들이 참여해 대한독립만세 함성을 외치며 당시 그들의 용기와 희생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특히 올해 백 주년을 맞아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당시 만세운동을 주도했던 원용은, 박창신, 이종원 선생에 대한 추모비 제막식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인 당진 기지시줄다리기 민속축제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축제에 쓰일 큰줄 제작이 완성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큰줄 제작 모든 과정을 관광객 공개 체험 행사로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기지시줄다리기 보존회는 큰줄 제작에 앞서 지난달부터 매일 사십여 명의 인원과 함께 집단 사만 단으로 직경 오 센티미터, 길이 백십 미터의 소줄 사백이십 가닥을 제작해왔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줄은 소줄 칠십 가닥을 엮어 중줄 여섯 개를 만들어 큰 줄 제작이 진행돼 암줄과 숫줄 각각 길이 백 미터, 무게 이십 톤으로 웅장한 큰 줄의 위엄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이천십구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는 다음 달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나흘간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에너지 생산도시로는 국내 처음으로 에너지 기본계획을 수립해 지역 차원의 에너지 전환을 선도해가고 있는 당진의 사례가 전국에 소개됐습니다. 김홍장 시장은 이천십구 지역에너지 전환 전국포럼에 참석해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지역 주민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에너지 정책으로 주민이 지역발전소의 주인이 되는 주민태양광 발전사업 사례를 소개했습니다. 이 사업은 태양광 발전소를 개인이 아닌 마을회 또는 마을협동조합이 마을 소유의 부지를 활용해 오백 킬로와트 미만 규모로 운영하는 마을 공동체 에너지 사업으로 태양광 발전 사업이 주민들에게 새로운 소득원이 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김 시장은 주민주도형 재생에너지 사업 외에도 사회적 경제조직에 대한 발전사업 지원 정책도 소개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진시가 자체 예산을 확보해 산업통상자원부의 이천십구 년 신재생에너지 주택지원사업 정부보조금 외에 설치비의 일부를 추가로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한국에너지공단의 이천십구 년 신재생에너지 주택지원 사업에 참여해 사업 승인을 받은 주택으로 단독주택의 소유권자 또는 입주자 대표가 신청하면 됩니다. 지방비 지원 기준은 태양광 킬로와트당 약 사십육만 원, 태양열은 시설 용량에 따라 제곱미터당 팔에서 십만 원 등으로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한국에너지공단 그린홈 홈페이지를 통해 사업을 신청해 승인을 받은 후 올해 십일월 말까지 당진시청 경제에너지과로 신청하면 됩니다. 롯데주류가 십사 일 당진시청을 방문해 당진지역 인재 양성에 써달라며 당진장학회에 장학금 천삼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롯데주류는 이천십오 년 협약 이후 매년 장학금을 전달해오고 있으며 지금까지 총 누적 적립금액은 사천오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한편 롯데주류는 앞으로도 적립금 이억 원 달성을 목표로 장학금을 당진장학회에 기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당진시 긴급문자 서비스 신청 안내입니다. 신청기간은 내달 삼십 일까지로 당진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일상적인 행정소식이나 각종 사고, 긴급 재난 등에 관한 문자 서비스가 제공될 예정으로 당진 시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 안전한 당진을 만들기 위한 이번 긴급문자 서비스 신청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건강생활 실천을 위한 갱년기 여성 건강관리 프로그램 참여자 모집 안내입니다. 신청기간은 이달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로 당진시 거주 사십 세에서 오십구 세까지의 여성을 대상으로 갱년기 극복을 위한 요가운동 및 개인별 맞춤 건강상담, 갱년기 진단키트 무상지급 등 다양한 내용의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건강생활 실천에 유익한 시간이 될 이번 프로그램에 여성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맘편한 아동심리정서 치료 프로그램 참여자 모집 안내입니다. 신청기간은 이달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로 아동 문제행동 감소와 치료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될 예정입니다. 우리 아이 정서에 대한 이해와 성장 단계별 발전에 도움이 될 이번 아동심리정서 치료 프로그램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당진 청년센터 나래에서 삼월 세 번째 순서로 자연을 주제로 한 영화 모아나가 상영됩니다. 일정은 이달 이십삼일 토요일 두 시로 청년 및 청년을 동반한 가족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청년들의 소통과 힐링이 될 이번 나래 시네마 모아나 영화 상영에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 한 주간 당진시 홍보 게시판입니다.
이상으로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